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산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서 항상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번 주일에는 우리가 회개에 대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인격, 삶, 행동의 변화를 듣고 무엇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보고 아버지 행동의 변화까지 잘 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에게 주님은 사랑을 붓고 계시고 또한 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주님 닮은 모습으로 성숙해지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리하여 빛 되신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바라옵나이다. 분주한 일상에서 주님 만나기 어려워 삶의 일부를 고요한 장소로 나아갑니다. 주님과의 동행은 늘 승리하는 삶이 되길 원하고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강단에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주님만 드러나게 하시고 심방할 때나 말씀을 준비하실 때나 기도할 때나 찬양할 때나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목사님의 가정을 기억하사 평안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